안녕하십니까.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좋은 소식 좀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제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전문가로 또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신지식인, 섬회생 전문가, 기업회생 전문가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로부터 지역혁신가로 최종 선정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최형두 지역 마산합포구 국회의원님, 그다음에 곰솔조경 박경귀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 발전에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요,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